이거만 그대로. 어휴, good 수비. Good. 안 되면 뒤, 뒤로 가자. 뒤로 가야 돼. Good. 이거 왼쪽 뒤만요. 민철 형님 가운데만. 가비 가비 good 패스. 아, 까비. Good good.
반대 열어!
Good. 어이, good 수비. 아씨, 아픈데 꼈다. 아, good. 역습이다.
뒤에다 뒤에다.
어이, good 슛. 까비 까비.
야씨, 오늘 안 되네. 까비 까비. 다리 다리.
천천히 천천히 내리기만 해. Good. 지연만. Good. Good. 어이, good 패스. 어이, good 플레이. Good. Hey. 가다. Hey. 어이, good 수비. 그만. 괜찮아, 천천히. Hey. 오. 오! Good 슛, good 수비, good 수비. 고맙습니다. 네. 어, 괜찮아요. 조솔, 쏘리. 아, 겹친다. 아, 괜찮아요. 플레이, 플레이.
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Sorry, sorry, 괜찮으세요? 아이고, 수비, 수비. Good 수비. 어, good play, good play. 아, 좋습니다. 아니야, 민철이 형 갈 필요 없어. 어이구. 예. 아우, 땅 보러 가야 되는데 왜 뛰냐. Sorry, sorry, 패스였는데 이상하게 됐다. 아, 우리 너무, 우리 좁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수비, 수비. 아이고, 패스. 어이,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어, good 수비.
어, 나이스 수비. 뭐야, 재진이.
Good play, good play.
수비 좋은데.
약 사 분 정도 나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못하게 봐, 못하게 봐.
Good, good.
꽂지 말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Good play, good play.
어, 문찬 앞에 대기.
뒤로 한 칸.
뒤로, 뒤로, 재진아 좀만 뒤로. 어.
오이. Good play, good play. Good, good. 괜찮아. 아우! 수비, 수비. 오, 살렸다. 오이. Sorry, 잘못 줬다. 아, 사이드 미끄러운데. 아! 공이 느렸어, 내게. 아이.
오이. 하이. 뒤. Good. Good. 어이, good keep. 어이. Good. Good. 어, good. 하! 오이. 가, 그냥 가. 사이드로. 오케이, good. 아, sorry. 아. 아우, 슛. 오케이, 거의 막바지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Good play, good play. 아니야, 하나 찢어야 돼. 하나 더 찢어야 돼. 사이드가 지금. 아이고, 잘못 줬다. 내가 잘못 줬어. 아, 까비. Good 패스, good 패스. 하나가 없다, 우리가. 더 올라가도 돼, 더 올라가도 돼. 한 명은 내려오지 않아도 돼. 돌아, 그대로 가. 아이, good. 오케이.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 오케이, 막공 아웃되면 끝낼게요. 양팀 좋습니다. 어이, good 패스. 어이, good play. 지원만. Good. Hey. 주고. Good. Hey.
와!
오! 안 나왔어! 살리나? 살렸다! 가도 돼.
좋됐다.
어, 이거, 아이고, 까비. 아이, good play, good play. 예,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옐로우팀 한 쿼터 휴식하고 올게요. 고생했습니다. 조정 한 개 괜찮죠? 조정 한 개 좀 더 낫죠? 볼도. 예, 죄송합니다. 같이 오셨는데 패스가 더 돌 것 같아서. 아, 옐로우팀이 너무 잘해줬는데 잘못 붙였다. <laughs> 너무 잘하네. 됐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그치?
우리가 계속 높이고 있긴 해요. 처음, 근데 처음부터 어제 어제 그 중 그 옐로우팀 쿼터랑 비슷해.
아니, 야. 저기도 누구처럼 내려앉잖아. 그럼 우리가 굳이 후벼 팔 일은 없어.
맞아요. 그리고 맞아요. 후배 팔 때 또 반대로 용민님이랑 두 분 다 내려오면 안 되는데 한 분이 한 분은 그냥 찢어놓고 수비 나 몰라라 해주는 게 이득인데 둘 다 내려오시니까 힘들어.
어, 어제 말한 대로 용민이가 내려온 빈 공간 생기잖아. 그럼 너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앞에 후벼 준비해야 돼.
많이 뛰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한 명이 쉬어도 되니까. 네.
뭐야, 키퍼 그냥 누구냐?
삼 번이요.
아.
민서 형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만들자, 만들자!
네. 아니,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이제 신나서 많이 뛰면 체력이 이제 많이 들어가서 체력이 많이 드는 플레이라 수비한테 많이 걸리니까. Good. Keep 안 되면. 네. 아니 아니. 그 바로 줬어야 돼. 네.
같이 와, 같이 와.
Good.
반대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슈 good keep.
형, 거기서 바로 줘야 돼요.
네, 거기서는 템포 끌 필요 없어요. 전환 전환이나 리턴 리턴이면 돼요. 네. 그래서 상대가 엄청 바짝 오면 그때 한번 하면 돼요. 헤이.
너!
아이, 아다리가 맞았다. 플레이.
거기서 전환할 때 빠르게 넘어가야 돼요.
수비가 사실 공 많이 만지면 손해라.
어, 저기도 좀 내려앉고 하는.
네, 저기도 내려앉아서. 근데 한 분이 딸려온다. 두 명씩 딸려올 때. 네, 그거
쟤네 좋아?
계속 내려가야지 나는.
라인만, 라인만.
안 가도 돼.
패스길, 패스길.
천천히 천천히. 예, 이제 천천히 가져와야 돼. 한 명만 걸어서. 네, good. 아, 이 번님 가면 안 되고. Good. 가도 돼, 가도 돼. 그대로 가도 돼. Good. 아이, good play, good play, good play.
Good play, good play. 이게 약간 전술 진영 싸움이라 사실 레벨 높아지는수록.
다시 다시 자리 자리. 패스기만 패스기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 까비, good 패스, good 패스.
벌리자 벌리자. 재진 앞으로.
한 명, 한 명 내려오면 안 돼요. 내려올 필요 없어. Good. 키퍼. Good. Hey. Good. 괜찮아.
반대 보고 마무리.
Come back. Play. Good, good. 이게 돌려치는 거거든요. 이렇게 주면 이렇게 돌, 돌려서 이 사람 앞에 보니까 예, 많이 내려올 필요 없어요.
자리 너무 좋아.
앞쪽은 수비 버려도 돼.
라인만 라인. 이거 세미 까지.
어휴. 오케이. 안 되면 뒤. Good.
주고가 주고.
오케이.
앞에 받아줄 준비.
천천히. Good. Good. 예. 아이고, 저기 절로 가네. 아, 저, 어, 내려오지 마요. 내려오지 마요. 저랑 겹칠 이유가 없어. 그냥 쭉 가고 있어. 계속 가. Good.
돌고 천천히.
안 되면 keep. Good. Hey. 안 되면 뒤. Good. 안 되면 keep. Good. 안 되면 뒤. 지금 빠르게. 지금 줘야 돼. 지금 줘야 돼. Good. Good. 앞에 주고. 아. Good. Good. 반대. 한 방에. Good. Good. 다시 keep. Good. Good. 까비 까비.
나 나야? 아 나야?
우리는 못 뛰어. 우리 수비에서 숨 쉬어야 돼서. 요한님이랑 저희가 뛰면은 뒤에 판단력이 무너질걸? Keep. 까비 까비 good 패스. 내려오면 안 돼. 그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그렇게 내려오면 힘들어. 잘못, 나쁜 게 아니라 본인이 뛸 힘이 없어지니까. Good. 아유. 어이, good keep. 어이. 잡아야 돼. 돌아야 돼. Hey. Good. Good 통. 아, sorry. Good. 됐다. 아, 아, good keep.
Sorry sorry.
요한님 왼쪽 뒤. 아이, 까비.
천천히 천천히 자리 자리.
뒤 한 칸. Good. 돌아. 안 되면 뒤. Good.
아, good shot.
Back, back, back. 라인, 라인.
남, 남, 남. 이제 남아도 돼. Good. 지원만.
와, 소리.
가도 돼.
나와, 나와.
Good.
반대 가 있어.
가도 돼, good. 아! 안 꺾였다. 반대 패스인데. 아, 죄송해요. 어, 패스가 이상하다. 다리가 수면, 수면 부족으로 패스가 다 날아가네. 아, 내려도 돼요? 힘들면?
라인, 라인, 라인.
형님 그거 가도 돼요? 가도 돼요? Good. 내가 할게. 내려, 내려. 하나 내려.
아, 까비. 받아줘야지, 가운데!
다시!
반대 보고! 대진이 뒤!
오이, good keep.
까비, 까비.
형님 스위칭.
아, 죄송해요.
헤이. 겹친다. 헤이. 헤이.
반대도 봐야지! 아, 까비.
패스.
대진아, 달라고 얘기해야 돼, 기다릴 때는. 라인만, 라인만. 아, 내리자.
어이, 까비. Good 패스. 아, 죄송. 어이, 잘못 쳤다. 아, 패스 왜 이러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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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힘들면 내려도 돼요. Good. 키퍼가 잘라도 돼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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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도 돼.
오케이, good.
한 명 길목만, 이게 길목만, 길목만.